연하여 나라와 민족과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경배를 드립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우리 동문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말씀에 은혜 받고 기도하고 교제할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합니다. 저희들이 교만했습니다. 이기주의로 살았습니다. 사랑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진리의 말씀대로 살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먼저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시고 이 땅의 대통령과 지도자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의 사리사욕과 당리당략을 버리고 국가의 발전과 국민의 안정과 평안과 번영을 위하여 일하는 대통령과 지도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이 땅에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동서간의 분열과 남북 간의 갈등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북한 동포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교회 부흥과 민족 화해를 이루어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